신속 정확하게 알려드리는 한국지방세연구원 소식, 한국지방세연구원 브리핑&리포트 지브리를 시작합니다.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지난 2024년 4월 대한민국의 지방세 재정 전문 연구기관인 한국지방세연구원은 지방세 미래 정책에 대한 대학생들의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정책 과제를 발굴하기 위해 지방세 재정 정책 대학생 아이디어 공모전을 개최했는데요. 이번 행사를 통해 한국지방세연구원에 대한 대학의 관심도를 제고하였습니다. 또한 MZ세대 등 미래 우리나라 지방세를 이끌어갈 인재들에게 우수 정책을 공유하고 전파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지방세 재정정책 대학생 아이디어 공모전은 지방세 재정 미래 정책에 대한 연구 보고서라는 주제로 전국 대학생 또는 대학원생들을 대상으로 2024년 4월 15일 월요일부터 5월 31일 금요일까지 약 50일간 진행됐고, 지방세 재정 전문가 3인을 구성하여 우수 사례를 평가 선정하였습니다. 우수 사례 선정 결과는 우수상으로 머신러닝을 활용한 지방세 세수 예측 고도화 정책 연구 및 활용이라는 주제의 연구보고서가 선정돼 상금 100만 원의 영예를 안았고, 지방소멸 해소 정책의 실태 파악 및 정책 방향성 제시, 보조금 지급의 효율성 향상 방안 연구, 청년 빈집 임대 및 직업교육 연구 방안이라는 3개의 보고서가 장려상 수상과 더불어 상금 각 50만 원을 수여받았습니다. 상장 및 시상금 수여는 6월 28일 금요일에 진행되었습니다. 오늘의 지브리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소식으로 만나요. 안녕!